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르도에서 와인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갈 곳은 내추럴 와인바예요. 그래가지고 내추럴 와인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음식도 굉장히 맛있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 와인바 이름이 수아프라고 하는데요. Soif라는 뜻이 목이 마르다라는 뜻이거든요. 정말 이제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되게 재밌는 이름을 가진 와인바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지난번에 소믈리에인 지미 누나 합석을 하기로 해가지고 같이 또 재밌게 와인 마시는 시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여기 왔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수아프 비스트로 아바. 어, 왔어요. 아니 나는
Ça va? 어, 이쁘게 하고 왔네.
<laughs>
귀여워.
뭘 나 아니 언니 매일 그
음.
우리 뭐 마실까?
뭔가 있어 보여서.
내 레드야. 어?
어, 우리 어떤 거 마셔요 오늘?
슈프리즈 슈.
소믈리에님이 골라주시는 아, surprise? 아, 오케이 오케이. 항상 지민 누나랑 먹으면 무슨 와인인지 모르는 상태로 마셔요. <laughs> 어, 좋지 뭐.
세파줄도 모르고 이런 상태에서.
어, 공부도 하고 좋지. 응.
네. Joyeux anniversaire.
쌍떼.
이거 포도 품종 뭔지 알겠어?
공사관에 형용사니까.
포도 품종 이거 하나야. 그냥 한번 찍어봐봐.
샴페인에 세파주가 뭐뭐 있나요?
자, 그거부터 이제 해줄게.
샤, 샤르도네 있을 거고.
샤도네, 피노누아, 피노미니에 세 개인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
Et après Grand Meunier. C'est comment?
근데 이게 샹파뉴가 아니면 다른 품종일 수도 있다는 얘기지.
C'est quand même huit euros, sept euros. Et c'est pas cher. C'est ça en fait. Donc prix de vente, prix de vente de la cave.
만약에 크레망 드 루아면 슈아낭일 수도 있고 뭐
trente pour cent le marge. Comme ça, moins dix euros.
<coughs> 뭐 지라나 알자스 쪽은 어차피 샤도네 쓰니까.
C'est classique ou pas?
Ah bah c'est très classique.
산도 너무 좋고 너무 너무 과실 fruité하고.
지역은 어느 것 같아? 프랑스야.
아, 그렇게.
너무 빠른가?
사실은 에페베성은 잘 모르니까 많이 안 마셔봐서.
응. 그러니까 안 마셨으니까.
근데 좀 오크 그런 게 별로 안 느껴지고 약간 꿀향 이런 것도 나고, 어 약간 그 뭐냐, 약간 유자 유자향 엄청 나는데?
어. 왜? C'est hyper facile à avoir maintenant. 아, 진짜?
응. 근데 어쨌든 크레몽 드 루아르는 맞는 것 같아.
J'ai acheté euh, Bernaret.
왜냐면 산도가 너무 좋아서.
Euh, Bernaret, Bernaret.
루아르라고 하면은
응.
C'était, après le prix, c'était, euh, ce que j'ai acheté là-bas, c'était quoi,
그러면 슈낭인데.
그럼 슈낭으로 가야지.
슈낭으로 가야지.
vingt, vingt, euh, entre,
크레몽 드 루아르 슈낭. 어, 뭐야, 빨리 먹자. 공개하자 이제.
on est en Bourgogne, Saint-Aubin, et euh, aligoté cent pour cent.
아. 이 와인은 샴페인과 같은 sparkling 와인입니다. Vin mousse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sparkling 와인을 뜻하고요. 도멘 드항이라는 곳에서 만들었습니다. 와인 이름은 가운데 적혀있는데 슈트 드항이네요. 맨 위에 méthode traditionnelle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말은 샴페인과 동일한 방식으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오른쪽에 Brut nature는 이 와인의 당도를 알려주는데요. 아주 드라이한 경우에 Brut nature를 붙입니다. 즉 달지 않고 아주 드라이한 sparkling 와인이라는 것이죠. 참 쉽죠?
Merci. Ça change tout, je pense. Tu vois?
왜?
Euh, déjà, euh, j'adore croquette, donc là, il faut pas le.
Entrée, entrée 쪽.
이게 entrée 여기가 plat, 여기가 fromage, fromage.
응. 그 다음에 여기가 plat.
Tiens, 이거 dessert. En croquette?
아, 여기는 잔 와인.
Oui. On fait, on fait quoi?
누나 어떤 거 시켜볼까요?
Donc, on va faire. J'adore croquette. J'adore croquette.
일단 croquette 하나 가고,
Croquette, oui.
아흥 나 먹어보고 싶다 이거.
아, 그래, 먹어.
음, 아헝 좋아.
한 다음에 먹었으니까. 그러면 아황이랑 하나 더. 하나, échine de cochon 먹을래? Échine de cochon, 돼지고기, 돼지 confit야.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 좋아. 응.
오,
C'est la hareng. Hareng avec tout ça.
음.
음. C'est ça les harengs.
이게 croquette poulet fermier.
De poulet, poulet. 음, 음.
이게 hareng, fil, filet de hareng.
Non, filet de hareng, filet d'hareng, c'est la figue, c'est la chou.
음,
Merci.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이제?
이거 언니 집에서 만들어 봐봐. 근데 croquette 되게 되게. 음.
삼겹살 맛 나네, 삼겹살?
음.
맛있다.
나중에 croquette랑 꼭 swap해. 왜냐면 나는 가끔씩 여기서 돼지고기를 그 filet filet 맛있어.
아, 코코하고 이 귤, 귤 너무 잘 어울린다.
깔끔하고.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안 되는구나.
음,
오.
음, 맛있다.
응.
어, 뭐야? 이거 신기하네. 자, 두 번째 안주가 나왔습니다. 이게 위에는 돼지 목살이 있는 거고, 목, 그리고 밑에는 와플이 있어, 와플이. 그리고 위에는 식음, 어린 채소?
어린 채소?
C'est dernière bouteille.
어린 채소?
En plus, c'est ce que j'ai déjà acheté.
채소, 어린 채소 이
J'ai acheté deux fois là.
어,
Deux bouteilles.
소스도 있어, 소스.
어,
L'année dernière.
아, 모따
크림, 크림, 어,
C'est la dernière bouteille.
계열인가?
한번 먹어봐야겠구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Donc, c'est la fin de négoce.
자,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와인, 와인, 와인.
일단 고기 밑에 깔린 와플이 이렇게 단 와플이 아니어서 빵이랑 같이 먹는 느낌인데 또 고기는 담백하면서 이제 소스가 또 이제 잡아주고
음, 어, 결론은 맛있다.
잘 어울린다, 맛있다.
잘 어울린다. 와인이랑은.
잘 어울립니다.
그래, 누나도 느꼈죠?
프랑스 와인 뭐 마실까? 한 잔, 한, 이걸 내가 사는 거 아닌데.
알았어.
오빠, 오빠가 오빠가 고르면 되는 거네.
아니, 아니야. 같이 말고 고르자. 먹으면 좀 저렴한 걸로.
<laughs> 같이 고르재 또 같이 고르.
같이 고르, 저렴한 걸로.
음, 저렴한 걸로.
네.
Blind tasting이거든요. 너 평소 <laughs> 되게 사실 레벨 국제가 있어.
그,
오이향 같은 거 나지 않아? 오이향?
오이? 그러니까 약간, 아니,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아, 얘가 왜 그런지 알겠어.
어, 나도, 나도.
어, 얘가 왜 그런 향을 얘기하는지 알겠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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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약간 시원한, 어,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
미네, 미네랄이나 시원한.
어, 미나요.
약간 미네랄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죠?
그잖아.
모르겠어.
슈나.
이거 신앙이라고.
어? 대슈노. 너 대슈노 누나가 얘기한 거 기억하니? 그.
이 와인은 프랑스 루아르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입니다. 루아르 지역은 프랑스 서부에서 중부까지 위치해 있는데요. 화이트 와인이 아주 유명합니다. 이 와인의 포도 품종은 슈낭블랑입니다. 한국에서는 좀 생소한 품종인데요. 프랑스 루아르 지역과 남아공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슈낭블랑은 산도가 꽤 높고 모과 꿀 등의 진한 향이 특징인데요. 하지만 와인별로 캐릭터가 워낙 다양해서 천의 얼굴을 보여주는 것이 이 품종의 큰 매력입니다. 이 와인은 라 그헝주 디펜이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들었고요. 와인 이름은 클레프 드 솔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코랄리 에 다미앙 들레슈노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와인 생산자를 얘기합니다. 와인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잘 보여주는 것 같네요.
아, c'est mignon.
음, 네. <laughs>
너무 반갑고 감사해.
누나밖에 없다 진짜.
진짜로.
이렇게 챙겨주는 사람 나보다 낫다.
알레, 큐. 아니 근데 정말로 그런 거야. 아니 너희가 왔으니까 또 예전에 팬분의 그게 아니야.
먹어봐.
그게 그, 그, 그 맛이 아니야.
<laughs>
어, 내가 처음 먹었던 맛은 아닌데.
맛이 아니지.
내가 나, 나 내가 먹어볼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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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
맞아, 그치?
내가.
어? Clairement.
아, 야, 저희 오늘 스와프라고, 아, 자, 저희 이제 다 먹고 지금 집 가고 있고요. 아, 오늘 너무 맛있는 와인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약간 알딸딸합니다. 빨리 가서 자고 싶네요. <laughs>
또 이렇게 내추럴, 아, 이렇게 또 보르도에서 가장 유명한 내추럴 바를 다녀왔는데요. 내추럴 와인을 좋아하신다면 꼭 강추드리는 와인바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